자, 오늘은 서귀포에 온 지 셋째 날 되는 날입니다. 아침 해가 6시에 뜨는데 지금 5시 53분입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별로 좋지는 않네요. 해 뜨는 거를 못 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서귀포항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얘들아. 여기서 저쪽 오른쪽으로 가면 천지연 폭포고요. 왼쪽으로 가면 서귀포항입니다. 네, 여기서 직진하면 서귀포항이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천지연 폭포입니다. 네, 여기가 서귀포항이고요. 다이빙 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 배 두 개가 제가 다이빙하는 샵 스플래시라는 샵의 배 두 대입니다. 어선도 많이 있고요. 저는 지금 저쪽 저 앞에 새섬에 가고 있습니다.
제주시 관광지도인데요. 보시면은 여기 서귀포 쪽에 볼 곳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이 서귀포항 쪽에 오시면 이렇게 서귀포 잠수함 타는 데랑 서귀포 유람선 타는 곳이 있습니다. 저도 뭐 잠수함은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잠수함을 보기는 했죠. 다이빙 하다가 한번 뭐 재밌을 것 같습니다. 다이빙 못하는 분들은. 네, 여기 잠수함 사진이 있네요. 이것이 유람선 타고 잠수함 타러 가는 길목인 것 같은데, 저 앞에 있는 게 유람선 같고요. 잠수함 타는 데는 아직 문을 열지 않아서 들어가 볼 수는 없네요. 그리고 저 앞에 있는 게 새연교라고 새섬으로 들어가는 다리입니다. 새섬하고 새연교 사진이 있습니다. 새섬은 보니까 옛날에 이 섬에 초가 지붕을 덮을 때 쓰는 새가 많이 자생해서 새섬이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새섬 바로 앞에 문섬, 범섬, 섭섬이 있고 그 주변에서 다이빙을 많이 합니다. 벌써 해가 떠버렸네요. 구름이 많으니까 일출이 굉장히 멋있었을 것 같은데. 와, 오늘 좀 파도가 세네요. 오전에 다이빙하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다이빙하는 거는 비 오는 건 상관없는데 이 바람이 많이 불면 좀 파도가 세서 힘들거든요. 물속에서는 괜찮은데 물 밖에 나와서 배를 기다릴 때 좀 힘듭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게 범섬입니다.
와, 햇빛이 무슨 서치라이트 비치듯이 비추고 있네요. 뭐 바람이 부니까 시원하고 좋네요. 뭐 저기 스쿠버 하기는 좀 힘들겠지만 파도도 세고요. 새연교를 건너서 새섬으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지 오늘 사람들이 없네요. 보통 여기 사람이 많이 오거든요. 신기하게 여기 우체통이 하나 있습니다. 고민 상담 우체통. 갈림길인데 저는 오른쪽으로 술로 역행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이 길로 가는 게 제일 보기 좋으니까 이 길로 가라고 했겠죠. 보이기 시작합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문섬, 저기 오른쪽 게 범섬. 뭐 이제는 이렇게 안내가 잘 돼 있네요.
저는 어딜 가면 이렇게 아침에 산책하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해 뜨기 전에 아니면 해 뜬 후 아침 나절에 이렇게 산책, 사람 없을 때 이렇게 한적한 데를 다니는 걸 좋아해서 뭐 이런 것들을 대학교 1학년 때부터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거의 이것이 일상입니다. 자, 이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아까 갔던 곳이거든요. 이제 다이빙샵으로 돌아가 보려 합니다. 내려가는 계단입니다. 바람은 시원하네요. 유람선하고 잠수함 문이 열렸네요. 여기 선착장인데요. 여기 오른쪽 보이는 게 유람선이고 뉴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를 가고 싶은 거죠. 그리고 왼쪽은 잠수함. 와, 멋있네요. 잠수함. 그렇게 크지 않는데요, 잠수함이.